예, 안녕하십니까. 강근성경마 강근성입니다. 어제 금요경마 영상에서 제가 추천드린 마분들로 오늘 좀 좋은 결과 만드셨길 바랍니다. 내용을 의심할 게 없습니다. 다만 좀 분명히 해드려야 되는 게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거는 제가 주중 때 체크한 내용들이고 이때 들어온 내용과 경주 당일 한 번 더 체크한 내용이 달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오늘도 칠 경주 십 번 소드마스터 추천드렸는데 문자에서 놓고 때린 건 김혜성 기수의 대가리 친 십일 번 벌마킹 놓고 때렸습니다. 코리아레이스에 제가 발송드린 마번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뭐 승부 본다 해도 부러지는 경우가 다반사인데 현장 내용까지 달라지면은 당연히 결과가 바뀌겠죠. 오경주 승부처는 십 번 일 번, 일 번 십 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일 번과 제가 한방 노리고 간다는 그 십 번 임성실 마방의 십 번 마필까지 해서 주력 단통 십 번 일 번 주력 한방에다가 삼복삼쌍 받쳐가는 마번이었습니다. 오늘 제 예상가들 중 전체 환수율 랭킹이 삼 등입니다. 직원 편집 교육 때문에 못 찍고 있는데 제가 예전에 올렸던 제주 영상 뭐 기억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여기는 뭐 사경주 팔 번 육 번 주력으로 육 번 완전 백판이었죠. 이거 주력으로 크게 한방 잡아드렸고, 제주 칠 경주 일곱 마리 뛰는데 터졌죠. 이거 저 이 번 놓고 때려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제주도 내용이 좋습니다. 아마 다음 주부터는 제주가 영상에 올라올 텐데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다. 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제가 영상에서 언급 안 했다고 안 가는 거 아닙니다. 내용이 없다라는 것도 아닙니다. 특정 마방에 대해서 제가 내용 있다 언급을 했는데 그 다음 경주에 그 마방 마필 추천 안 한다, 그래서 얘는 안 가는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그렇게 하셨다가 저한테 연락 오신 분들이 몇 분 계십니다. 그거 절대 아닙니다. 그 내용들 중에 좀 특별한 마필들, 좀 재밌는 마필들 제가 영상에서 추천드리는 거지 싹 다 영상에서 오픈하면 저는 쫄쫄 굶습니다. 그런 거는 저와 함께 해주시면은 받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 삼 등으로 마무리했고 내일은 꼭 일 등으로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서울 일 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 체크해야 되는 마필 두 마리입니다. 먼저 사 번 치프스타. 뭐 다들 아시는 강근성 하면 문병기다. 네, 문병기 마방의 마필. 주행심사 초반에 강하게 미니 일 군마 거센 반격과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의 스피드. 물론 거센 반격이란 마필이 살살 탄 건 있긴 합니다만 뭐 그래도 일 군과 육 군입니다. 감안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또 호흡 조절을 위해 코너 구간에서 살짝 뒤로 잡아 뺐다가 직선에서 다시 밀어내니 또다시 올라오는 탄력까지, 탄력이 올라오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라는 거고, 그렇다라는 거는 이거는 무슨 전개를 해도 되는 마필이라는 겁니다. 초반에 밀어서 선행자리를 잡아내도 버틸만한 능력이 있다라는 거고, 선의권에서 탄다 하더라도 코너 구간 탈출해서 탄력을 제대로 못 받는다 하더라도 결국 직선 구간에서 다시 한번 탄력이 올라올 수 있는 그런 마필이라는 겁니다. 뭐 마필 준비 상태 내용을 의심할 것도 없습니다.
다만 이 주로가 가장 큰 변수죠. 부산과 마찬가지로 주로 체크가 분명히 필요합니다. 이 사 번 치프스타는 오늘 내측 선행 혹은 내측 이 선 그 전개가 가장 유력합니다. 근데 만약에 서울의 내측 주로가 엄청나게 쏟아진 비로 인해 답도 안 나오게 무거워졌다. 이 사 번 치프스타가 무거운 주로 끝까지 파다가 마지막에 서버렸다. 저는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이 편성에서 이 치프스타만큼의 컨디션이 나와주는 마필은 없습니다. 이 주로 때문에 부러지더라도 말만 놓고 보면은 사 번 놓고 때리는 게 맞다. 자, 여기에 육 번 남산미녀, 지난번 제가 놓고 때려도 된다, 말은 만들어져 있다 라고 말씀드렸던 마필인데 출전 당일날 앞다리 저름으로 출전이 취소가 됐습니다. 경주 당일 다리 상태가 좀 좋지 못했지만 어, 말이 가진 능력 자체는 달라진 게 없습니다. 그리고 마필 상태만 좋다면은 언제든지 갈 수 있는 마필입니다. 뭐 다리 상태는 지금 문제는 없어 보이고 지난번도 제가 되는 마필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때랑 지금이랑 편성도 크게 다른 게 없습니다. 육 번 남산미녀는 오늘 경주 당일 다리 상태만 정상이라면 언제든지 쏠 수 있는 마필이다. 자, 이번 경주는 사 번과 육 번 추천드리면서 다음 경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이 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진짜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똥말 편성이고 뭐 여기저기서 이 정도만 해볼만 하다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솔직히 믿기가 좀 힘들고, 근데 이 안쪽에 선행 나가는 두 마리 강공이라고 하고 뭐 선행 나가는 두 마리 그리고 이때까지 걸음을 보여준 두 마리가 대가리 친다고 강공한다는데 뭐 딴 거를 고민할 필요가 있나. 자, 이거는 그냥 이 번 삼 번 놓고 후차권에 그 아까 내용 나온 마필들 아직도 신뢰가 안 가니 그 현장 상태 보고 후차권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뭐 내용 볼 것도 없고 복병도 없고 그냥 간다는 마필 두 마리가 객관적인 능력으로나 오늘 뭐 선행선입 전개로나 답이 나옵니다. 만약에 이게 터진다, 내가 내용이 들어왔던 마필들 중에서 뭐가 하나 대가리 치면서 이번 경주가 배당이 엄청 터졌다, 그래도 저는 아까워하지 않을 자신이 있습니다. 그만큼 나머지 마필들은 이거 무조건 승부다 이게 아니라 이 정도면 될만한데 딱 그거라서 믿고 때릴 만한 건 없습니다. 이번 경주는 이 번 삼 번 단방에다가 제가 현장에서 후차권 뭐 삼복삼상 가져갈 거 잘 걸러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주 넘어갑니다. 서울 삼 경주입니다. 국산 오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 오 번 크레이지망고입니다. 이 마필을 어느 정도 세게 봐야 될지는 저도 아직 고민 중입니다. 저 이간호 마방의 이 번 골드킨즈, 그리고 홍대유 마방의 십일 번 하늘감동, 그리고 일 조 마방 박종곤 마방의 구 번 라운 니진스키, 다 제 주력 마방들이고 이쪽 마필들의 내용도 괜찮습니다. 자, 그래서 오 번 크레이지 망고가 아무래도 뭐 축감 정도는 힘들지 않나. 근데 다만 지금 이 마필의 상태라면 아예 그냥 배당으로 뒤로 돌릴 정도도 아니다. 그 정도로 약하게 볼 건 아니다. 그래서 아마 뭐 주력 혹은 다른 마필들의 현장 승부지가 굉장히 강하다라고 하면 뭐 방어 첫 번째 정도, 뭐 그 정도는 봐도 되는 마필이다. 이 오 번 크레이지 망고, 제가 이 마필 대가리 쳤을 때 이 마필에 대한 잠재력을 굉장히 높게 평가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뭐 파행이다, 관절염이다 등등 해서 장기간 공백기를 가졌죠. 그리고 지난 복귀 전, 자, 이 마필은 원래 이 하위군 육 군 오 군에서 좀 눈에 띌 정도로 정말 빠른 순발력과 그 순발력보다 더 뛰어난 초반 탄력을 가진 이런 하위군에서는 언제든지 앞선에 치고 나갈 수 있는 초반이 좋은 마필입니다. 근데 직전 복귀 전 같은 경우는 발주대 안에서 멍 때리다가 문 열렸는데 늦게 출발하고 그 상태로 맨 꼴찌로 뛰다가 부러졌죠. 근데 그게 악벽기가 보이냐? 분명 아직까진 그건 아닙니다. 일단 지금으로서는 지난번 발주대 열리고 멍 때린 게 오랜만에 복귀 전에 마필이 좀 적응을 못한 게 맞다. 일단 적어도 이번까지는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만약 이번에도 발주대 열렸는데 멍 때렸다, 그때부터는 그냥 아예 거르고 가면 되는 건데, 지난번 한번 그런 모습 보여줬다고 이 마필을 거르기에는 마필의 상태가 너무 괜찮습니다. 그리고 오늘 편성도 댕이죠. 그것도 단독 댕입니다. 그냥 단독 선행 까고 나가고 마지막에 혼자 한 바퀴 더 돌릴 편성. 특히나 이렇게 비가 많이 왔으면 어지간하면 선행이 유리하겠죠. 이렇게 선행이 유리할 때 이렇게 초반이 빠른 마필을 안 본다. 오 번 크레이지 망고, 일단 조금 집중을 하셔야 되는 마필입니다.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다른 마필들의 승부 의지도 강하기 때문에 놓고 때릴 정도는 아니고 분명히 마번에는 가져가야 되는 마필이다. 서울 삼 경주 오 번 크레이지 망고 추천드리면서 다음 경주 넘어가겠습니다. 예, 서울 사경주입니다. 국산 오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입니다. 오늘 준비한 첫 번째 승부처, 예, 상당한 혼전도가 보여지는 편성입니다. 그리고 내용 나오는 마필들이 꽤나 많습니다. 이 아홉 마리 뛰는 경주인데 여섯 마리가 있습니다. 아, 보통 이러면은 승부를 보면 안 되죠. 자, 근데 이번 경주를 제가 승부로 가져가는 이유 딱 얘 하나 때문입니다. 이 사 번 고오고, 이 문병기 마방의 마필이죠. 예, 문병기 마방에 뭐 이빠이가 있냐? 자, 일단 먼저 이거부터 말씀을 드려야 됩니다. 자, 이 마필 저 강근성과 정말 오래 하신 분들이면 이 마필 다 아실 겁니다. 자, 이 마필이 처음에 이월 십육일이었죠. 그때 인기도 사 등하고 있을 때 문병기 마방 이빠이가 있었습니다. 놓고 때렸고 승부 받고 적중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경주 역시 삼월 이일 경주 문병기 마방 이빠이가 있었습니다. 여기 뭐 지금 별표로 뭐가 써져 있는데 보여드릴 수는 없는 이 마방의 좀 자세한 <laughs> 내용들이었고, 이때 완전 이빠이 강공 내용이 있었고 놓고 완전 그냥 강승부 메인 승부로 들어갔던 그런 경주였습니다. 뭐 대가리 쳐서 전승시까지 다 잡아드렸던 경주고, 자, 그리고 나서 그 뒤부터 자, 이때 내용 딱히 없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열심히 타라곤 했다. 근데 놓고 때렸습니다. 인기도 팔 등이었죠. 전 삼복승 먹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경주 장거리 첫 도전 인기도 육 등하고 있을 때 또 놓고 때렸습니다. 마방 내용은 그냥 열심히 타라고 했다. 근데 저는 얘가 이번 편성에서 안 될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오월 삼일 경주였죠.
이때는 이빠이였습니다. 놓고 때렸고 아쉽게 이착했고 뭐 인기도 일 등 팔리던 경주여서 복승시 팔 점 일 배로 그렇게 맛있는 배당은 아니었지만 뭐 승부처에서 주력 한방 적중했으니 승부를 볼만한 이유는 충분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이때도 저는 마방에서 열심히 타라고만 했습니다. 근데 놓고 때렸는데 부러졌죠. 그리고 바로 직전 경주 이때도 마방에서 그냥 열심히 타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또 놓고 때렸고 아쉽게 삼 착했는데 뭐 삼복승은 적중했고, 그러니까 어쨌든 제가 최근에 이 마필을 일곱 경주 놓고 때려서 여섯 경주를 적중을 했습니다. 마방에서 열심히 타라고 합니다. 마필 상태가 항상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기복이 없는 마필인 거죠. 컨디션 상태 항상 기복 없고 마필 빼는 거 없이 그냥 항상 열심히 타라고 하니 이 마필이 이번 경주에서 전개가 나오냐 안 나오냐만 따지면 되는 겁니다. 전개가 나오면은 안 될 이유는 없는 마필이라는 거죠. 자, 그 상태에서 이번 경주 이 마필 저는 마방에서 열심히 타라고 했고, 또 오늘 제가 분석을 했을 때, 자, 일단 무조건 선행 아니면 이선입니다. 서울은 분명히 선행이 유리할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자, 이용호 기수 정말 오랜만에 봅니다. 오랜만에 복귀에 분명히 조금 리스크는 있습니다만 저는 이 고고란 마필은 이용호 기수만큼 잘 타는 사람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누구보다 사 번 고고를 잘 알고 있고, 이용호 하면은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뭡니까? 선행이죠. 선행을 정말 기가 막히게 잘 받았습니다. 그리고 고고는 그 이용호 기수를 등짝에 태우고 함께 앞선을 휘저으며 그렇게 좋은 결과를 계속해서 만들어냈습니다. 자, 오늘은 거리까지 줄였고 또 등짝은 이용호 기수고 무조건 앞선 강공을 나가겠죠. 이용호 기수 스타일 다들 아실 겁니다. 체력 안배 없이 초반에 그냥 무식하게 밀어냅니다. 마지막에 마필이 버티면 좋은 거고 못 버티면 많은 거고, 보통 버티면은 주로가 유리해서 버티는 경우가 많았죠. 그리고 고고는 항상 그 상황에서 주로 덕을 보고 입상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장거리에서도 그렇게 밀어도 버티는데 천사백에서 이 마필이 못 버틸 이유는 없다. 마필 기복 없습니다. 뭐 지난번이랑 똑같습니다. 조건은 더 좋아졌습니다. 여기에 후차권 좀 될만한 마필들, 내용 있는 마필들 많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 진짜 딱 될만한 거. 자, 근데 사 번 고오고 인기도 꼴찌입니다. 아홉 마리 중에 꼴찌죠. 정확히는 팔 등입니다. 이제 이거 놓고 때리면은 한 세 구멍까지도 환수 될 겁니다. 이거 부러질 때 부러져도 이 사 번 고오고란 마필 제가 일곱 경주 연속 놓고 승부를 봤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여섯 경주를 적중을 했습니다. 애초에 마방에서 상태 안 좋으면 출전 안 시키는 마필이고 망간다고 빼는 것도 없는 마필이니 답 나오면은 그냥 놓고 가는 겁니다. 이때까지 그랬는데 오늘 이런 상황에서 안 볼 이유는 없습니다. 놓고 후차권 잡아내서 좋은 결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주 넘어갑니다. 서울 오경주입니다. 혼합 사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 역시 두 마리입니다. 먼저 사 번 티아라 수아라는 마필, 삼십삼 조 서인성 마방의 마필로서 지난번 깜짝 입상을 하며 배당을 터뜨렸던, 직전 저 역시 어느 정도 내용이 나왔던 마필입니다. 놓고 때리지는 않았고 딱 뒤에 받쳐갔었는데, 그렇게 받쳐갔던 이유가 뭐 그 정도로 대가리감이다 이런 <laughs> 내용은 분명히 아니었습니다. 마필이 힘이 좀 찼고 평소보다 컨디션 상태가 좋고, 그리고 오늘 편성을 잘 만났으니 초반에 좀 빠르게 밀어보겠다, 딱 이거였는데 초반에 잘 밀어냈죠. 그리고 선행이 유리했던 주로에서 앞에 나가서 입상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근데 그게 이 마필의 상태가 자력 입상이 가능할 정도여서 대가리를 친 거냐 라고 하면 그건 분명히 아니었습니다. 앞에 나갔던 마필 세 마리 그대로 일, 이, 삼 착에 들어왔고, 자, 그 중에서 얘 뒤로 들어온 뭐 이 착, 삼 착, 뭐 그냥 가라 뭐 이런 마필이 있었죠. 나머지 둘이 서로 선행 경합을 치렀고, 티아라 수아는 그 마필들에 비해 순발력이 좀 부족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살짝 뒤로 밀려 뛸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선 전개, 막 의도해서 최적 전개로 선입을 탔다 뭐 이런 느낌은 아니고, 분명히 선행이 유리하니 넘어가려는 시도는 계속 보여줬는데 그냥 순수하게 능력에 밀려 이선에서 뛸 수밖에 없었다. 근데 그게 오히려 약이 됐죠. 밀려나서 뛰었던 것이 체력 안배가 되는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오늘 역시도 내용은 나옵니다. 여전히 힘은 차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역시 초반에 좀 강하게 밀고 나갈 겁니다. 그리고 지난번처럼 이 마필보다 객관적으로 순발력이 빠른 마필 두 마리가 있죠. 저 구 번, 십 번입니다. 자, 얘네가 선행이 유리한 주로에서 서로 선행을 나가겠다. 그리고 그렇게 강하게 미는 과정에서 경주의 흐름이 빨라졌을 때 이 사 번 티아라 수아는 지난번에는 외곽 선입 최적 전개, 오늘은 내측 선입 최적 전개, 딱 이것만 달라진 거지 결국 체력적으로 한 템포 뒤에서 이득 보는 거는 지난번과 좀 비슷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식으로 앞에 나갔을 때 앞선이 무너진다면 안배해둔 체력으로 버티기로 최소한 이, 삼 착은 가능해 보인다. 내측 주로가 무겁지만 않다면 충분히 봐줄 만한 마필이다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자, 거기에 이제 오 번 사반학원, 이게 좀 중요합니다. 얘가 지난번에 대가리 승부를 봤었습니다. 마방에서 아예 강공을 들고 나왔었는데 부러졌죠. 그리고 저 역시도 그 강공 내용을 듣고 그 경주에 대가리 승부 본 얘가 얘 하나 있었는데 놓고 안 때렸습니다. 어, 대가리 승부 내용까지 들었는데 왜 놓고 안 때렸냐? 아니 그 편성의 그 주로에 아무리 승부를 본다 해도 답이 안 나오는데 이거 놓고 때리는 게 맞나? 라고 생각을 했었죠. 아무리 마방이 좋다 해도 답이 안 나오니까 그대로 좀 뒤로 밀었었는데 그게 좀 잘한 선택이 됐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죠. 마방에서 이런 얘기까지 나왔을 정도로 마필 상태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지난번 제가 봐도 현장에서 힘이 진짜 꽉 차 있는 게 너무 좋았습니다. 순수하게 이거 전개가 아예 안 나올 편성이라 제가 좀 거르고 간 거지 마필 상태는 충분히 믿을만했다. 뭐 말은 똑같습니다. 오늘도 말이 상태가 좋습니다. 그나마 좀 다행인 게 지난번은 진짜 아예 답이 안 나왔는데 오늘은 어 이렇게 타면 답이 나오겠는데, 어 저렇게 타면 한번 해볼만 하겠는데, 지난번보다는 확실히 더 나은 그런 편성을 만났다라는 거. 이게 아무래도 선행이 좀 유리할 게 뻔하다 보니 놓고 때리는 거는 무리더라도 뭐 주력 정도는 충분히 볼만하지 않나. 오 번 사반학원 말은 좋고 지난번보다는 조금 더 전개가 괜찮을 편성이니 지난번만큼 아예 뒤로 미룰 정도는 아니다. 아, 물론 놓고 때리는 건 좀 고민해 볼 겁니다. 지난번보다 좀 낫다 수준이지 그래도 막 대가리감의 전개를 보여주기는 오늘도 힘들 거기 때문에 놓고 때리는 건 좀 고민하고, 뭐 그래도 지난번보다는 조금 좋은 성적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이다. 자, 이번 경주 사 번 티아라수와 그리고 오 번 사반학원 말씀드리면서 다음 경주 넘어가겠습니다. 서울 육 경주입니다. 혼합 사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 오늘의 두 번째 승부처입니다. 자, 이번 경주 일단 구 번 오썸퀸은 갈 겁니다. 오썸퀸 천사백 미터 외곽이라도 충분히 선행을 노릴 수 있는 편성, 조건, 순발력. 초반부터 앞선 강공을 나선 뒤 마지막까지 버틸 수 있는 능력까지. 뭐 경주 직전에 경주 직전에 뭐 안 좋은 내용만 안, 안 좋은 내용이 들어오지 않는다면 어지간하면 놓고 때릴 겁니다. 얘 인정하고 나머지 마필들 중에 이거에 붙여갈 게 딱 두 마리밖에 없습니다. 인기도에 잡힌 거 한 마리, 인기도에 안 잡힌 완전 백판 한 마리. 딱 내용 나오는 건 이렇게 세 마리고, 전반적으로 내용이 많은 편성인데 좋은 내용이 나온 마필은 딱 이거 세 개밖에 없습니다. 나머지 뭐 다른 인기권 마필, 아 얘는 될 것 같은데 하는 거 가져가도 삼복. 어쨌든 복승식은 이거 두 방 안에 끝날 겁니다. 이 백판이랑 묶은 게 한 스물다섯 배에서 서른 배, 그 인기마랑 묶은 게 잘 나오면은 한 여덟 배, 아홉 배. 뭐 하지만 이 주력 여기다 집중하고 이거 방어 한 방이면은 환수가 안 될 배당은 아니죠. 음, 강하게 때려서 못 먹을 배당은 아니라는 겁니다. 육경주 두 번째 승부처, 뭐 현장에서 안 좋은 내용이 갑자기 들어온다 하더라도 이걸로 대처가 가능할 정도로 이 뒤에 마필도 내용이 괜찮습니다. 잘 준비해 왔습니다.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음 경주 넘어갑니다. 서울 칠 경주입니다. 혼합 삼 등급 천팔백 미터 경주입니다. 혼전 편성입니다. 네, 특히나 누가 선행을 나갈지 장담할 수 없는 그런 까다로운 편성이죠. 이 혼전 속에서 인기도를 좀 끌어모으고 있는 육 번 누돌콩, 서인성 마방, 그리고 구 번 지모션, 리카디 마방. 일단 강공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만약 이 마필들이 오늘 부러진다면 이 혼전 편성에서 본인이 원하는 전개를 하지 못해 부러졌거나 혹은 선행 경합 상황에서 체력 소모를 너무 많이 해 부러진 것이지 마필 상태가 안 좋다라거나 혹은 갈 의지가 없었다거나 뭐 그런 건 아니다, 뭐 정도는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하지만 이번 편성 자체가 이런 마필들도 언제든 부러질 수 있는 어려운 편성이긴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딱 두 마리 한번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다들 좀 궁금해하실 강근성은 문병기다, 딱 그것 때문에 오시는 분들도 있을 만큼 이쪽 문병기 마방. 자, 이 번 스마트 클레어입니다. 일단 능력만 놓고 따져보면은 여기 있는 뭐 뉴돌콩, 뭐 지모션, 대성스타 이런 마필들한테 절대 밀리는 마필이 아니죠. 근데 얘는 좀 문제가 하나 있죠. 부담 중량이 좀 굉장히 민감합니다. 한계 부담 중량이 딱 오십칠 킬로그램, 그 밑으로 달고 뛰면은 대가리 혹은 뭐 이 차고 계속 입상권 안에 들어오는데 오십칠 킬로그램 달고 뛰었던 경주들에서는 단 한 번도 들어오질 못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 등급으로 좀 점핑해서 출전을 시도했었죠. 자, 결과는 일단은 뭐 편성 자체가 좋지 못했습니다. 천팔백 미터가 없어서 계속 이천 미터에 출전했고, 뭐 마방에서는 얘가 오십이 킬로그램 달고는 이천 미터도 뛸 수 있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강행을 했지만, 아무리 가벼운 부중이라 하더라도 그 이 등급의 강자들 사이에서 이천 미터에서 성적을 내기는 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자, 이번에도 일단 이 등급에 천팔백 미터가 없었고 어차피 거기 나가도 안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다시 현군으로 내려왔죠. 부담 중량은 다시 오십칠 킬로그램. 분명히 좀 부담이 되는 무게입니다. 다만 일단 이 부중을 달고 계속 뛸 것도 아니고 뭐 언젠가는 이 군에 올라가긴 해야 되고, 애초에 점핑 출전한 이유도 거기서 뭐 대가리를 노린다가 아니라 어떻게든 삼 착은 돼서 레이팅 올려 승군을 하겠다, 딱 이게 목적이었던 것만큼 지금 이 마필은 대가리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떻게든 입상권 안에 돼서 승군을 노리는 것. 자, 일반적인 편성이었다면 오십칠 킬로그램를 달고 아무리 삼 군이라 해도 조금 부담스러운 마필은 맞습니다. 하지만 이번 편성 시작할 때 말씀드렸듯 이 선행 경합이, 이 누구나 선행을 나갈 수 있는 이 혼전 편성에서 상당히 많은 마필들이 선행 경합을 통해 체력 소모가 심하게 이뤄질 편성이고, 거기서 이 번 게이트라는 좋은 조건을 받은 스마트 클레어는 초반부터 강하게 밀어 내측 선행 자리를 노리던, 선행 경합을 노리던, 내측 선입 자리를 노리던, 일단은 바깥쪽에 있는 다른 마필들보다는 체력 소모가 좀 덜할 편성입니다. 뭐 아껴 탈 이유가 없죠. 어떻게든 입상권 안에 들어가서 승군을 해야 됩니다. 뭐 놓고 때린다거나 혹은 뭐 대가리를 노린다거나 그건 절대 아니지만 자력 입상은 못하더라도 아껴 타지 않고 강공이 예정되어 있으니 어부지리 이, 삼 착 정도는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 그래서 문병기 마방에서 강공이 예정된 만큼 빼고 갈 마필은 아니다. 이 정도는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오늘 다른 마필들에 비해 뭐 능력상으로는 그렇게 좀 뛰어나지도 않고 또 앞선 전개를 할 만한 마필도 아니지만 이 오 번 벨로텔로라는 마필, 이거 지난번에 좀 관심받게 밀려있을 때 그때도 한번 추천드렸던 마필입니다. 그때 추천드린 이유가 있는 만큼 마필 상태는 문제가 없습니다. 아, 편성 자체에서는 분명히 좀 밀려 보이는 건 맞습니다만 이 마필을 제가 여기서 추천드리는 이유는 마필 상태는 문제 없겠다, 편성 자체도 이변이 일어나도 이상할 게 없는 편성이겠다. 자, 그런데 앞에서도 한번 말씀드린 이 벨로텔로라는 마필을 그 누구보다 가장 잘 아는 게 이 이용호 기수입니다. 이용호 기수가 잘하는 뭐 선행을 밀어내는 마필도 아니고 거의 뭐 중단권, 후미권, 추입을 노리는 마필인데, 그런 본인의 가장 선호하는 스타일을 보여주는 마필이 아님에도 이 마필과의 유대감, 호흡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 다른 기수들은 굉장히 제어하기 어려워하는 이 마필을 이용호 기수는 정말 편하게 제어를 하고 본인의 의지대로 마필을 이끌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 제어하기가 좀 어려운 마필이라서 그렇지 실제로 이용호 기수와는 성적이 굉장히 좋은 마필이죠. 제어만 된다라면 좀 제대로 뛸 수 있는 마필입니다. 마필 상태 문제없고 이용호 기수가 지금 복귀전에서 얼마나 좀 잘 뛸지가 문제긴 하지만 이 기수와의 호흡을 보고 좀 볼만한 마필이다. 고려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경주 넘어갑니다. 예, 서울 팔 경주입니다. 국산 사 등급 천육백 미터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 오늘 마지막 중 오늘의 마지막 승부처. 자, 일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구 번. 자, 이번 경주에 내용이 있는 마필들입니다. 그게 좋은 내용이 됐건 안 좋은 내용이 됐건 내용이 있는 마필들이고, 이 중에서 놓고 때릴 마필들 삼 번, 사 번, 오 번, 칠 번, 구 번 이 다섯 마리 중에 한 마리입니다. 다 공통점이 있죠. 선행을 노릴 수 있는 마필들. 이 언제든지 선행을 노릴 수 있는 마필들이면서도 또 선행을 나갔을 때 혹은 뭐 복귀전이고 혹은 뭐 여기처럼 마방이 복귀전이던 선행 조건에서는 분명히 될 만한 이유가 있는 마필들입니다. 이 삼 번, 사 번, 오 번, 칠 번, 구 번 중에 초반부터 강하게 밀어 확실한 선행을 노리고 있는 마필, 딱 그 마필 놓고 들어갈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아까 짚어드린 마필들 중 안 좋은 내용 있는 마필들 걸러내고 마필 상태 좋고 또 어느 정도 의지가 있는 마필들만 집어내서 네, 후차권 준비를 했습니다. 자, 놓고 때리는 마필에 제가 육 번을 체크를 일단 안 했습니다. 육 번 명진불패, 일단 문병기 마방의 마필인데 이번 경주에서 이 마필에 대해서는 제가 딱 설명드릴 수 있는 게 안 좋은 내용이 있는 마필은 아닙니다. 아껴 타지도 않을 거고 열심히 탈 겁니다. 그리고 저 역시 아까 말씀드렸던 후차권에 명진불패는 있습니다. 뭐 전개가 잘 풀린다면 입상이 될 거고, 뒤로 돌린 이유는 마방도 알고 있습니다. 분명히 이제 선행이 유리할 조건에서 명진불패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체크해드린 이 초반이 굉장히 빠른 마필들에 비해 좀 많이 밀려서 뛰게 될 겁니다. 그거를 빅토르 기수가 전개적으로 잘 풀어낸다면은 마필은 문제 없기 때문에 입상이 될 거고, 그걸 극복하지 못하고 추입 타이밍이 늦게 잡힌다면 좀 힘들다. 육 번 명진불패 같은 경우는 육 번 명진불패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안 좋은 내용은 없습니다. 이 승부가 걸린 마필이 이 앞이 빠른 편성에서 단독 선행까지 밀어낸다면은 경주의 흐름 자체가 굉장히 빨라질 거라 거기서 전개적으로 좀 많이 불리함이 보인다. 놓고 때릴 건 아니다. 명진불패는 제가 영상에서 딱 이 정도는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서울 팔 경주 마지막 승부처 확실하게 선행 준비해서 나온 이 마필, 이 마필 놓고 후차권도 확실한 내용과 전개적으로 확실히 유리한 마필들 가지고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다음 경주 넘어갑니다. 서울 구경주입니다. 이 등급 천육백 미터 경주입니다. 뭐 편성 자체는 좀 뻔합니다. 뭐 놓고 때릴 거라고 해봤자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내용 좋고 이렇게 초반이 빠른 편성에서도 스타트 코너가 끝나기 전 선행 자리를 충분히 차지할 수 있는 이 사 번 이스트 점프. 최근 계속 대상 경주 뛰어서 그렇지 일반 경주는 뭐 이 등급이고 일 등급이고 할 거 없이 충분히 먹히는 말이고 능력이 있는 마필인 거 뭐 제가 굳이 그렇게 열심히 말씀 안 드려도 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 번 시티킹도 마찬가지죠. 뭐 내측에서 선행을 노릴 수 있는 초반에 빠른 순발력, 그리고 그렇게 앞선 장악을 했을 때 버틸 수 있는 뒷심, 그리고 오늘 이 앞선이 유리할 게 뻔한 서울의 주로까지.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이 아홉 마리 안에서 볼만한 게 몇 마리 없기 때문에 다들 뭐 마번에 고려하실 만한 마필이지만, 자, 일 번 럭키파티. 자, 일단 말 상태는 좋습니다. 그리고 어, 장추열 기수를 태운 목적이 분명히 있는 마필이죠. 거리까지 줄여 나왔고, 예, 평소에 뛰던 천팔백, 이천 미터가 아닌 이번에는 천육백 미터로 거리까지 줄여 나왔고 일 번 게이트라는 좋은 조건을 받았습니다. 이 번, 삼 번, 사 번이 초반에 좀 빠르게 앞에 치고 나갈 텐데 그 마필들 좀 보내놓고 그 내측에서 선입권 전개, 자, 그것도 그 앞선 마필들, 이 마필들을 따라가는데 벅찬 선입이 아닌 어느 정도 좀 편안하게 따라갈 수 있는 선입 전개. 예, 특히나 이 번, 사 번, 삼 번 같은 경우는 서로 좀 선행 자리를 욕심을 낼 그럴 마필들이라 어느 정도 체력 소모가 있을 겁니다. 천육백 미터 중장거리 기준으로는 그렇게 무리하더라도 마지막까지 힘이 남는 녀석들이라 크게 걱정할 건 없지만, 럭키파티는 마필 상태 좋고 또 내측에서 체력 안배가 가능한 전개가 가능하고, 방금 말씀드린 그 전개, 그 작전이 장추열 기수가 제일 잘하는 그런 전개죠. 뭐 이 번, 사 번 둘 중에 하나 놓고 때릴 때 뭐 이 번, 사 번 배당이 너무 안 나온다, 뭐 이 번, 삼 번 배당이 안 나온다 라고 하면 어 차라리 축에다가 일 번 럭키파티로 주력을 보던가, 아예 노림수로다가 럭키파티를 놓고 배당을 한번 보던가 해도 나쁘진 않을 것 같다. 여기 현장 뭐 배당 상태와 마필 컨디션 상태 보고 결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마지막 경주는 일 번 럭키파티 추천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강근성경마 강근성이었습니다. 내일 일요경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